33년 기자 경력, 신문사 대표 남성숙의 호남 천년 동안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인물 이야기, 전라도 천년의 얼굴 책 내용입니다. 한국 서양화의 자존심, 오지호. 이 지역 미술계의 자존심이자 한국이 자랑하는 화가 오지호. 한국 서양화단의 개척자이자 국내 인상주의 회화의 거두로 평가받고 있는 그는 야수파 화풍을 이 땅에 뿌리내린 분이다. 그는 한말의 보성군수를 지낸 오재영의 막내 아들로 태어났다. 부유한 지주 집안의 여건으로 전주 고등보통학교에 입학하였다가 서울로 가서 휘문 고등보통학교에 편입해 1924년 졸업하였다. 그 직후 서울에서 김주경 등과 양화단체 녹향회 동인이 되어 사실적 자연주의 수법의 유화를 발표하고 1935년 무렵부터는 김주경과 함께 프랑스 인상파풍의 밝은 색채 구사로 한국의 자연미와 풍정미 표현에 열중하였다. 그와 아울러 색채미와 빛의 표현을 본질로 한 순수 회화론을 주창하기도 하였고 1938년 자비로 출판한 오지호 김주경 2인 화집은 한국 양화사의 인상파 존재를 선명히 한 것이다. 8.15 광복 직후 1948년부터 광주에 정착하여 조선대학교 미술과 창설에 참여해 1960년까지 교수로 재직하면서 호남 지역 양화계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다. 중년기 이후의 작품 활동에서는 인상주의 미학을 소화한 독자풍의 생동적인 필체로 풍부한 색채 현상의 풍경화를 주로 그렸다. 말년에는 유럽 여행의 감흥을 분출시킨 자유분방한 필체의 작품도 많이 남겼다. 1960년대 이후 대한민국 전람회 추천작가, 초대 작가 및 심사위원을 역임하였고 1973년에는 국민훈장 모란장, 1977년에는 예술원상을 수상하였다. 작품 활동 외에 자신의 예술 이념과 사상을 이론적으로 발언한 구상회화선언 등의 논문을 발표하기도 하였고 1968년에 논문집 현대회화의 근본 문제를 출판하였다. 1982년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사망한 뒤 미망인이 유작 34점을 국립현대미술관에 기증하였다. 대표작으로는 사과밭, 추광, 항구 등이 있다. 평론가들은 오지호의 작품 세계를 한마디로 아름다움을 추구한 회화라고 말하고 있다. 평소에 회화는 빛의 예술이고 태양에서 생겨난 예술이므로 그림은 생명력을 지닌 순수 미술이어야 한다고 말한 오지호의 그림 세계는 3기로 나눠 볼 수 있다. 동경미술학교 졸업부터 1950년까지 전기 그림은 사실적 시각에 입각해 조국의 자연을 밝고 맑은 색조로 아름답게 그려냈다. 속칭 인상주의 그림이라 할 수 있는 이 시기의 작품들은 빛과 색채로서 자연을 표현하고 거기에 예술적 생명을 창출해내는 그림 세계를 보여주었다. 남양집, 처이상, 포구 등 전개 작품들은 한결같이 투명하고 눈부시게 밝은 색채와 필선으로 이루어졌다. 특히 사과밭은 사과꽃과 잎의 색채 혼탁을 피하기 위해 점묘법을 사용, 5월의 태양빛 아래 만개한 사과밭의 아름다움을 수려하게 보여주고 있다. 1950년 무렵부터 1959년까지 중기 그림들은 전기와는 달리 변형이 심했다. 화면이 단순화되고 변형돼 능숙한 필치가 엿보였다. 추경, 창가의 꽃, 카토리아 등이 이 시기의 작품이다. 1960년 이후 말기 그림 세계는 중기에 보였던 변형과 왜곡이 한층 심화돼 화면이 더 단순화되었다. 색채도 청색계통이 자주 등장하면서 화면이 강렬한 인상을 풍기기 시작했다. 이른바 야수파적인 그림 세계가 이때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다. 추광, 항구, 피카델리 풍경, 과수원 등이 이 시기 대표작으로 작가 자신의 색채 이론에 따라 새롭게 창출한 작품들로 오지호만의 극히 단순화된 주관적 형태미를 보여주고 있다. 오지호는 국어교육에도 지대한 관심을 갖고 국어교육에 대한 중대한 오해, 알파베트 문명의 종언 등의 글을 발표해 국문전용 어문정책을 비난하면서 국한문 혼용을 주창하고 나섰다. 인상주의 토착화의 기수로 민족 미술교육의 선각자로 화려한 생을 살다간 오지호. 1922년 조선서화협회전이 한창이던 어느 날 한국 최초 여류화가 나혜석의 유화 작품을 보고 이것이 유화로구나 하면서 감탄한 후 세계 세계에 뛰어들어 일가를 이룬 자랑스런 광주 사람이다.